이성수의 블랙박스입니다. 지난 주말 사이에 인터넷 뉴스 기사를 보다 보니까요, 화폐 개혁에 관한 그러한 뉴스 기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하 경제를 양성하겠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가장 어떤 확실한 대책 중에 하나가 바로 화폐 개혁이다, 이러한 얘기가 나왔죠. 자, 그런데 이 화폐 개혁 진짜로 일어날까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로 진행되게 된다면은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이 나오게 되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변국들의 화폐개혁 이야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인도네시아가 화폐개혁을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2014년부터 해서 대략 한 5 내지 10년 정도 기간을 두고 화폐개혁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자, 예전에 제가 이제 발리에 놀러 갔을 때 생각해 보면은 우리나라 원화 대비해서 대략 한 10배 정도 명목상 금액이 더 컸었던 그러한 인도네시아의 루피아를 경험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좀 단위가 너무 커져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그 단위를 1000분의 1로 낮춘다고 합니다. 자, 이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 우리 아시아권에서 가장 큰 화폐 단위다 보니까 이러한 조치를 단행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 조치가 지금 당장에 일어났었던 건 아니고 60년대부터 해서 계속 안건을 올라왔다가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계속 반려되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쨌거나 5년 정도의 기간을 두고 추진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랑 바로 마주대고 있죠. 북한이 2009년에 화폐개혁을 단행을 했었습니다. 2009년에 100분의 1의 화폐개혁을 단행을 해가지고 이 북한이 이제 정치적으로 뭔가를 수를 쓰려고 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북한에서 자유시장 경제 이 부자들이 생겨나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북한이 좀 심한 사회주의 국가 아닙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공산주의 국가다 보니까 이러한 것을 용인할 수 없었죠. 그래서 화폐 개혁을 단행해서 그들 세력을 죽이겠다 했는데 결국은 경제가 무너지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사재기가 발생하는 아주 심각한 경제 대란이 났습니다. 그 결과 그때 당시 북한의 화폐 개혁을 추진했던 어떤 사람은 총살형을 당했다고 하죠. 자, 이러한 어떻게 보면 두려운 화폐 개혁, 우리나라에서는 어땠을까? 과거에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 1950년대와 1962년에 크게 두 번에 걸쳐서 있었는데요. 일단은 한국 전쟁 당시 1953년에 화폐 개혁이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북한군이 이 조선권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 일제 통치하에 있었던 그 화폐를 찍어낼 수 있는 윤전기를 확보를 해가지고 대량으로 조선은행권을 발행한 다음에 남한에 뿌렸습니다. 그 결과 그때 당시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힘들었죠. 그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1차 화폐 개혁이 있었고요. 1962년에 이때가 참 재밌었습니다. 이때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화폐 개혁을 단행을 했는데, 이게 좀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 이후 물가가 폭증을 하고 기업 활동이 위축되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원래 취지는 이게 그 지하경제 자금을 양성하겠다 그 취지였습니다. 그때 당시 제가 기억하기로는 우리가 이제 짱깨라고 하잖아요. 이 중국의 그 중국 화교의 어떤 수장을 짱꼬라고 하는데 이걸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이상하게 발음합니다. 그 큰 궤짝에 돈을 담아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지하에서 꺼내겠다 이런 취지로 했는데 결국은 실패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2000년대 중반에 노무현 대통령 때 화폐개혁이 진행이 됐었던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박승 전 한국은행 총재가 이제 뭐 회고록 같은 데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화폐개혁 추진팀이 있었고 1,000원을 일환으로 바꾸려고 하는 그러한 것을 추진을 하다가 이제 반대 의견이 많았다고 해요. 이제 사실 이제 화폐 개혁하면은 앞서서 이야기 드린 바와 같이 인플레이션 우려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단행을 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대신에 그때 이제 5만 원권이 나오는 걸로 그렇게 조정이 됐었다고 하죠. 자, 그렇다면 만약에 정말 이번 우리 박근혜 대통령 그 시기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그 화폐 개혁이 있을 때는 어떤 일이 났냐? 일단 물가가 상승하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어떤 현상이 있냐? 여러 가지 일이 있게 됩니다. 주식시장이 동반해서 상승하게 되고, 그리고 실물 경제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가 상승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실물 자산, 즉 부동산 자산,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화폐 개혁이 있다 그러면은 실물을 확보하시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정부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부채가 감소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근히 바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채권자들, 금융회사들이 좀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1962년에 화폐개혁 당시에요. 저희 제 할머니께서 경험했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면요. 아마 1961년 정도에 친척한테 돈을 꿔 주셨다고 합니다. 거의 뭐 그때 당시 결혼자금 정도 수준이었다고 하니까 지금으로 치면 1, 2천만 원 수준이었겠죠. 그런데 갑자기 화폐개혁이 단행되고 그리고 몇 년 뒤에 친척이 또 돈 잘 안 갚잖아요. 그 몇 년 뒤에 거의 한 5, 6년 뒤에 받으러 갔더니 그 값어치가 솜 한 통 값밖에 안 됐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만약에 화폐개혁 진행된다면은 이러한 물가 상승이 있게 된다는 점, 그 점에서 주식시장이 하나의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는 점, 이 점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